반갑습니다. Nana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순두부열라면 준비했고요. 신불김치, 신불파김치, 그 다음에 미친만두 준비했어요. 맛있게 잘 먹을게요. 파김치는 음, 별로 맵지 않고요. 음, 이 배추김치는 저는 뭐 실비김치보다는 저는 별로 안 매운 것 같아요. 음, 일반 다른 매운 김치들보다는 좀 더 맵고요.
파김치가 되게 아삭해요.
만두가 찌다가 다 터졌어요. 그래도 너무 맛있어요.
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